15강의 6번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우리 순서의 마지막 문제고 소재는 영어 철자 기억의 필요성 이렇게 나와 있어요. 첫 번째 문장부터 읽어보자. 영어에서요. 많은 스펠링 에러가 could be avoided, 피해질 수 있어요. 만약에 우리가 체계적으로 transcribed 뭐 하면요. 그렇죠. 표기하다라는 동사야. 체계적으로 표기하면 각각의 사운드를 뭐로, 고정된 어떤 철자로 체계적으로 표기를 하잖아. 그러면 스펠링 에러 이거 좀 피해질 수 있대. 지금 보면은 이거 가정법 과거거든. if 주어 과거. 여기 과거형 나와 있죠. 지금 if절이 뒤로 빠져 있는 경우입니다. if절과 주절이 지금 바뀌어져 있어요. 그리고 나서 우리는 가정법은 항상 주어, would, should, could, might, 그 다음에 동사 원형 오죠. 그래서 could, might, 동사 원형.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의 반대야. 이 말인 즉슨 뭐 하다는 거야? 그치? 우리가 지금 체계적으로 고정된 단어로 소리를 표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많은 스펠링 에러가 피해지지 않고 있다. 스펠링 에러가 일어나고 있다. 처음 문장에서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소리하고 스펠링하고 이렇게 좀 일치가 안 되니까 우리는 그것 때문에 뭐가 일어난다는 거야? 스펠링 에러가 일어난다는 거죠. 예를 들어 보자. 만약에 우리가 were to avoid writing F라는 소리를 F, PH, P 이렇게 둘 다 쓰는 것을 피한다면, 그러니까 사실 F라는 발음을 우리는 표기할 때 F로도 하지만 이 PH로도 표기를 하거든. 근데 이렇게 안 하잖아. 근데 우리 삶이 좀 더 much simpler, 조금 더 편해질 거라는 거죠. 얘도 가정법 과거야. 위에랑 똑같습니다. 얘도 현재 사실과 반대야. 즉 우리는 이 F라는 것을 F, PH 이렇게 둘 다 표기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쓰기 때문에 우리 삶은 심플하지 않다라는 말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여기까지 주어진 문장에서 무슨 얘기하는 거야? 표기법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죠. 발음하는 거하고 스펠링 쓰는 거하고 너무 다르니까 우리는 스펠링 하는데 스펠링을 쓰는데 오류가 많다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어디로 갈까라고 봤을 때 우리는 C로 먼저 가볼게요. There is little doubt that that 이하의 의심이 거의 없다. 즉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라고 하고 that은 동격의 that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는 쉽게 get rid of 제거하다죠.
이러한 것을 제거할 수 있대. 이것과 many other useless redundancy. redundancy 하면 군더더기죠. 쓸모없는 군더더기를 제거할 수 있다. 이거에 대해서는 의심할 여지가 없대. 이 군더더기에 대해서 소유격 관대 설명 들어가죠. 이 군더더기의 습득이 eat up, 잡아먹었다. 그죠? 이 잡아먹는데 무엇을 잡아먹었어? 우리의 많은 유년 시절의 어떤 시간들을 잡아먹었대. 이 말이 무슨 말이야? 우리가 이렇게 쓸모없는 군더더기, 즉 스펠링 외우느라 그거 습득하느라 우리의 유년 시절 굉장히 엄청나게 많이 잡아먹었어. 외우는데 시간을 너무 많이 썼어. 그런데 이거 쉽게 제거가 가능하다라는 거, 이거 의심할 여지 없다는 거죠. 사실 스펠링 그 철자 기억하면 되거든. 그러면 조금 더 편하게 우리가 스펠링 외울 수 있거든. 그거에 대한 의심할 여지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this is the timid direction. 소심한 어떤 방향이 이것은 소심한 방향이었대. 철자 개혁이 있긴 있었나 봐. That American Spelling Reform took에서 얘 지금 목관대입니다. 목적격 관계 대명사고 해석을 하면 American 스펠링 개혁이 취했던 소심한 개혁이래. 언제 스펠링 개혁했냐면 그 스펠링 개혁에서 그 simplified 간소화했어. Irregular 하면은 되게 불규칙한, 그런 불규칙한 미국 그 영국식 스펠링이 있었나 봐. 그래서 behavior도 이렇게 쓰고 analyze도 이렇게 썼는데 이거 이렇게 우리가 지금 외우는 그 스펠링대로 개혁을 했나 봐. 이렇게 간소화한 거는 간소화해서 스펠링 개혁하긴 했거든. 근데 그게 뭐 엄청나게 많이 막 개혁을 했냐? 그건 아니야. 아주 소심한 방향으로 개혁을 했대. 그러면 소심하지 않은 방향으로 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거에 대해서 어디서 얘기하고 있습니까? 그치, 첫 번째 A에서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A의 첫 문장이 이렇게 얘기하죠. Many more steps, 더 많은 조치가 could have been taken along the same line. 같은 방식으로 취해질 수도 있었을 것이다. 지금 could have pp가 나오면서 뭐뭐 할 수도 있었어. 근데 실제로 안 했다라는 의미가 조금 더 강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수동으로 들어가 있고요. 좀 더 많은 스텝, 조치가 취해질 수도 있었습니다. 그 방식으로. 근데 그렇게 했다, 안 했다? 안 했다 라고 나오면서 왜 그랬을까? 뒷문장에서 설명이 들어가죠.
그치? 더 많은 조치가 같은 방식으로 취해질 수도 있어. 조금 더 소심하지 않고 대범한 조치가 취해질 수도 있는데 사실은 우리는 어떠한 사람들이야? 조금 더 전문적이고 숙련된 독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cease to 부정사 하면은 뭐뭐 하는 거 멈추다거든. 뭐뭐 하지 않다라는 뜻이야. 그럼 의식을 한대 안 한대? 안 한대. 사실 우리는 너무 그것에 익숙해져서 이 스펠링에 대한 어떤, 그치? 그 불합리성 요것을 의식을 안 하게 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도 스펠링이 당연하다고 생각해버리니까 그냥 이렇게 살지 뭐. 그러면 어떤 조치가 취해지기가 어렵겠죠. 그러면서 even a rather as simple as X, 심지어 어떠한 단어야. 그죠? 이 스펠링 X와 같은 이러한 정말 심플한 그러한 단어들조차도 불필요해. 그죠? X와 같은 간단한 글조차 불필요해. 왜냐하면 it stand for two phenomenon. 그것은 뭘 의미하는 거냐면 두 개의 음소인 KS를 뜻하는 거거든. That already have their own spelling. 근데 그건 이미 뭐가 있어? 스펠링이 존재하는 거야. 이게 헷갈리는 사람들은 택시 생각하면 돼. 우리 택시 이렇게 쓰잖아. 근데 사실은 이 X라는 단어 대신에 우리가 그냥 그대로 쓰면 이렇게 쓰면 되는데 요 스펠링 그냥 사용하면 되거든. 근데 굳이 KS라는 스펠링 대신 X라는 스펠링을 사용하는 거 이것도 불필요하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서 튀르키예는 take a taxi, 얘는 이렇게 쓴대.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때 발음하고 스펠링하고 똑같이 쓰는 거죠. 그 터키라는 튀르키예라는 나라는 which 주격 관계 대명사야. 지금 in the space of one year 괄호 묶어버리면 여기 동사 1번 관계대명사 절 안에 동사입니다. 그 다음에 동사 2번 and 동사 3번. 관계대명사는 여기서 끝나고요. 문장에 that country 주어져 동사는 여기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나라는 1년의 시간 동안 채택했어. 로마 알파벳 채택했죠. 그리고 급진적으로 simplified its spelling, 스펠링을 되게 간소화해서 단순화해서 가르쳤어. 300만 명의 사람들에게 how to read, 어떻게 발음하는지 어떻게 읽는지를 가르쳤는데 바로 그 나라는 set a beautiful example of the feasibility of spelling reform, 아름다운 예시라는 거죠. 훌륭한 본보기라는 거죠.
뭐에 대한? 스펠링 개혁에 대한 실현 가능성을 보여주는 아주 훌륭한 본보기가 된다. 영어에서 음을 좀 고정된 글자로 표기를 하면요. 뭐를? 철자 오류를 피할 수 있다. 여기까지가 이 글의 주제였습니다. 마찬가지야. 문장 삽입으로 나오면 좋을 만한 게 이게 우선 순서가 어디부터였죠? 그쵸? C부터였죠? A, B 요 순서여서 선생님 생각으로는 even a letter 어디냐? 여기 부분도 문장 삽입 괜찮고 tricky의 부분, 여기 부분도 문장 삽입 괜찮으니까 삽입 부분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가 3번. 그쵸? 그 다음에 어휘 더 한번 봅시다. 주어진 문장에서 avoided부터 들어가자. 피할 수 있을 겁니다. 뭐를 사용하면? 고정된 단어를 사용하면. C로 가면은 그렇지. 여기 acquisition. 그거 군더더기 습득하느라 우리 많은 시간을 잡아먹었다는 거죠. 그쵸? 그래서 useless 이런 단어들 괜찮을 것 같고 A에 가면은 그렇지. 여기 불합리성이라는 단어 cease 이제 인식 안 해버린다는 거죠. 그리고 unnecessary X라는 단어 아주 간단해 보이지만 이것도 불필요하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미 그 단어의 발음은 그 음소 KS가 그 X를 가리키는 거니까요. 그래서 마지막에 B에서는 simplified, 뭐 feasibility 이런 단어들 괜찮으니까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법으로 가면은 여기 과거 형태 나오는 거는 가정법 때문입니다. 여기도 괜찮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소유격 관계대명사 나오는 부분 있었죠. 어디야? 그렇지. whose. 소유격 관대 앞에 있는 useless redundancy가 그치. 선행사이면서 뒤에 명사 형태 나오면서 소유격 관계대명사 체크하시고요. 여기 could have been taken 해서 could have pp인데 수동 형태 나오는 거 체크해 주시고요. 여기 set 동사 자리였죠. 그래서 분사 구문 아니다. 동사 자리니까 동사 자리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 내용은 간단하게 정리했어요. 주제는 영어 철자 오류를 피하기 위한 철자 개혁의 필요성. 예시 나와 있었죠. 필요한 음정, 음소 및 실제 철자 개혁의 사례를 튀르키예를 들어서 얘기했습니다. 여기까지 15강이 끝납니다. 고생하셨어요.